공부하는 개미의 주식사냥 일지. 안녕하세요. 사냥개미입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어떨 때 가격이 오를까요? 질문을 조금 더 확장해서 특정한 물건이나 서비스는 어떨 때 가격이 오를까요? 자, 답은 수요가 몰릴 때죠. 더 근본적으로 말씀드리면 돈이 몰릴 때입니다. 너무 쉬운 질문이어서 당황스러우셨죠? 자, 근데 이 쉬운 원리만 잘 알고 투자하더라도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높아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탑다운 방식의 분석을 즐겨 하곤 하는데요. top을 어디까지 볼 것이냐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고 상황마다 다를 수 있지만 보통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주요 나라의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보면서 돈의 흐름이 현재 어디로 가겠구나 이런 것들을 예측해 보는 게 가장 높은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자, 근데 오늘은 그런 더 거시적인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몰려가고 있는가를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피로 혹은 코스닥으로 어디로 돈이 몰려가는지, 그럼 그 안에서 어떤 업종으로 돈이 몰려가고 있는지, 자, 그럼 그 업종 안에서 또 어떤 종목들로 돈이 몰려가고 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자는 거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도 하나의 상품처럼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결국 가격이라는 것이 오르고 내리는 원리는 똑같은 거니까요. 수요와 공급, 줄여서 수급이 어느 곳으로 몰려가고 있느냐를 보는 것이 모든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투자가 더 쉬워지실 겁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코스피 차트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 작년 10월 초부터 해서 등락을 쭉 반복하고 있죠. 전고점을 뚫을 듯 말 듯 하면서 요즘은 살짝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최근 발표된 CPI나 PMI 등의 영향이 좀 있겠죠. 그리고 24일 저녁 10시 30분에 발표될 PCE 개인 소비 지출을 관망하는 모습도 좀 느껴집니다. 자, 어찌됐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수급이 몰리느냐의 여부입니다. 오늘은 그것에만 집중을 해보자고요. 자, 그 중에서도 외국인의 수급에 더욱 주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보이는 핑크색 선, 이 외국인의 수급선을 보시면 작년 10월 초부터 꾸준하게 지금까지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죠. 지수가 크게 등락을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급 흐름은 완만하게 우상향을 하는 모습입니다. 밑에 있는 빨간색 선을 보시면 세력합선인데 이 핑크색 선보다 조금 더 기울기가 들쑥날쑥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원인은 대개 금융투자 쪽에 있다고 봅니다. 이 증권사나 운용사로 대표되는 금융투자 쪽이 운용하는 펀드를 단기적으로 정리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적인 등락 흐름이 있죠. 그래서 이 세력합선이 조금 더 들쑥날쑥하게 보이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최근 들어 한 2월 들어서는 이 기관은 코스피 종목을 조금 팔고 있는 흐름이라고 봐야겠네요.
다만 외국인은 꾸준하게 수급을 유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을 관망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요. 기관이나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적절하게 받아먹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코스닥 차트입니다. 코스피와는 다르게 코스닥은 최근 1월 중순쯤부터 수급적 흐름이 좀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만큼 현재 지수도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코스닥은 금리 흐름에 좀 민감하죠. 미국으로 따지면 나스닥과 같은 개념인데요. 최근 들어 발표되는 CPI, PMI, GDP 디플레이터 등의 경제 지표들을 보면 이 물가 수준이 제대로 하방을 다지고 있다는 것에 의문을 품게 합니다. 따라서 금리 추가 인상 또는 금리 동결 하락 시점이 더 뒤로 밀리는 그런 시장의 우려가 있죠. 특히 최근에 고용도 아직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기관과 외국인도 이 단기적으로는 좀 물량을 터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 거시적인 상황을 좀 고려를 해본다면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이 좀 더 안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업종입니다. 보통 코스피에서는 21개로 업종을 구분을 하는데요. 그 업종들의 수급을 제가 쭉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업종이 무엇인지, 좀 불확실한 업종은 무엇인지, 반대로 매도를 하고 있는 업종은 무엇인지 스크리닝을 해보았고요. 그 부분 함께 보시죠. 자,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업종은 기계업과 전기전자업입니다. 대표적으로 기계에서는 여기 보이는 LIG넥스원, 두산밥캣, 두산중공업, CS윈드, 현대두산인프라코어, 현대엘리베이터, 화천기공 등이 있고요. 이 전기전자 업종 쪽에서는 삼성전자, 삼성전기, SK하이닉스, LG전자 이러이러한 종목들이 있죠. 다음으로 또 보여드릴 내용은 세력들이 현재 매집을 하고 있긴 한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보다는 다소 점진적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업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금융업, 운송장비업, 섬유의복 업종입니다. 이 금융업 쪽에서는 이렇게 AK홀딩스를 비롯한 여러 가지 종목들을 들 수가 있겠고, 운송장비 쪽에서는 SNK모티브, 현대차, 기아, 현대로템, 현대모비스, 헬라만도 이런 데들이 있겠죠. 그리고 섬유의복 쪽은 LF, 일신방직, 한섬, 한세실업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예시일 뿐이고요. 추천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이 영상 후반부에 종목 추천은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업종들을 다 보여드리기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왼쪽부터 세력이 현재 매집하고 있는 업종, 좀 불명확한 업종, 그리고 세력이 매도하고 있는 업종들을 정리해봤고요.
이게 아주 간단한 표이긴 하지만 어느 업종으로 좀 강하게 돈이 몰려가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분류 작업 표이므로 투자에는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표는 여러분들께서 캡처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종목을 한번 스크리닝 해볼 차례겠죠. 네, 스크리닝의 기준은 이 수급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보면서 선정을 했습니다. 재무적인 요소도 제가 기본적인 부분은 체크를 하였긴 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에 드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개인적으로 조금 더 면밀히 따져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LS 일렉트릭입니다. 전기전자 업종이죠. 최근 단기간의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매집의 시작점 정도라고 봐야겠네요. 세력과 외국인의 평균 단가가 대략 54,000원에서 56,000원 정도인데 현재 오늘 종가가 51,100원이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세력들보다 싸게 살 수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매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매도세가 과도하게 요즘 몰리면서 상승 변곡 흐름이 좀 강하게 나타나는 모습이므로 투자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위에 지금 121선 그리고 61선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평선 부근에 다다르게 되면 어느 정도는 눌림목 예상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5분할 이상 매수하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삼성전기입니다. 이것 또한 전기전자 업종이죠. 작년 9월 중순 이후로 이 중장기적인 수급 흐름은 점진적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단기적으로는 코스피 지수가 좀 조정을 받는 와중입니다만 삼성전기의 수급은 계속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삼성전기의 세력 평균 단가는 대략 14만 5천원 수준입니다. 현재 종가보다는 약간 아래에 있죠. 자, 이 선을 1차적인 지지선으로 보시고요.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국인의 평균 단가는 13만 9천원 수준에 있어요. 그래서 이 선을 2차적인 지지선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또한 5분할 이상 매수 권장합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전기전자 업종 대표 종목이죠. 최근 들어서 이렇게 공포지표도 나왔고요. 네, 여러 가지 상승 변곡 지표도 몰려 있어서 이 연초부터 상당히 잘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최근 들어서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고요. 조정받고 있는 국면이긴 합니다만 역시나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은 아직 건재하고 물량을 절대 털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개인적으로도 좋은 진입 시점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외국인의 평단이 상당히 낮습니다. 대략 81,500원 수준이에요. 오늘 종가가 92,700원이니까 이 외국인 평균 단가를 확실한 최종 지지선으로 잡고 투자하시면 아마 덜 불안하실 겁니다.
자, 이 세력합의 평균 단가는 반면에 오늘의 종가보다 오히려 좀 높아요. 한 95,500원 수준입니다. 결국 외국인들은 아까 평가 단가가 이렇게 낮았으니까 이 기관들이 평균 단가가 좀 높다라는 소리죠. 자, 이 해당 가격 95,500원에서 96,000원까지는 상방 열어두고 보시고 그 가격대에서는 한번 눌림이 발생할 수 있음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는 단기적인 흐름이고요. 장기적으로는 다른 영상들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관련주들 1에서 2분기에 꾸준히 매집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효성중공업입니다. 이 회사는 건설업도 영위하고 있지만 전력산업의 핵심 설비라고 할 수 있는 변압기, 차단기, 이런 산업생산 설비도 생산하고 있고요. 전동기나 기어 등을 생산하고 판매하기 때문에 기계업종과 전기전자업종에 함께 걸쳐있는 종목이다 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외국인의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었지만 외국인의 수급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었죠. 단기적으로 121선 맞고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위에 있는 61선 부근에서 한번 눌림을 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과도한 매수는 자제하시고요. 분할 매수할 때 뒤쪽에 더 무게를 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합과 외국인의 평균 단가는 현재 한 7만원 수준입니다. 오늘 종가가 72,800원이니까 평균 단가 이상으로 뚫고 올라갔네요. 자, 그렇다면 다시 이렇게 쳐 올린 가격을 평단 이하로 떨구기는 쉽지 않을 테고요. 혹시 눌리게 된다면 한 7만원 언저리에서 1차적인 지지 기대하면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한국금융지주입니다. 금융업종이죠. 작년 10월 이후로 점진적인 우상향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들의 분산 비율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 파란색 선입니다. 자, 그 말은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모아간다는 것이고요. 유통되는 주식들의 많은 양이 특정 집단에 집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가격 결정권이 세력들에게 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 타이밍에 주가를 부양하려는 흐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최근 들어서 약간 눌림이 발생했어요. 근데 41선과 61선 부근에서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되 하단에 있는 121선 부근인 56,000원 정도까지는 하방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 천천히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격대가 세력합 평균 단가 수준입니다. 자, 외국인의 평균 단가는 69,000원 언저리에 있어요. 자, 전고점 부근인 7만원 언저리까지는 상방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탑다운 방식을 통해서 현재 돈이 몰려가는 업종과 종목들을 스크리닝 해봤습니다.
가장 근본이 되는 원리에 충실한 투자를 하신다면 돈을 잃을 확률보다 벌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굳게 믿고 있고요. 또 증명하고 있고 그 원칙대로 실행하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개인들마다 투자 스타일이 다르고 집중하는 기법이 다른 것은 맞지만 결국 근본이 되는 원리를 고려하지 않은 투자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꾸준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올릴 영상들도 잘 고민해서 좋은 정보 전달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사냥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